자, 우리가 에프엑스가 엑스 마이너스 엑스 마이너스 이라고 하면, 그죠? 이제 영 되는 게 x는 일과 이니까 에프 일이 영이고 에프 이가 영이죠. 그죠? 근데 f에 너가 이제 이엑스 마이너스 일을 했어. 그러면 이엑스 마이너스 이가 되고 이엑스 마이너스 삼이니까 x가 어떻게 돼? 일이 되고 이분의 삼이잖아. 우리는 에프 일이 영이고 f에 얼마가 돼? 이분의 삼이 영이다 라는 거죠. 아, 이분의 삼이 돼. 대입하면 이가 영이죠. 그렇죠?
네.
그러니까 이건 변한다, 안 변한다? 안 변한다는 거야. 다만 뭐가 변해요? x근, x값은 변한다 이거예요. 이거는 고유, 이 우리의 이 연두색은, 초록색은 고유의 성질이기 때문에 변하지 않는다는 거야. 그렇지? 이걸 이용할 건데, 우리가 여기서의 근, 그 x를 알파, 베타, 감마라고 해봅시다. 그러면 이 근이니까 에프 이 알파 마이너스 일은 영이고 f의 이 베타 마이너스 일은 영, f의 이 감마 마이너스 일은 영이니까 이 녀석의 근은 뭐가 되는 거예요? 이 녀석의 근은 이 세 개가 되는 겁니다. 고유의 성질 정, 정해져 있다고.
음,
그러니까 우리가 p는 뭐가 되냐면 p는 이에 알파 플러스 베타 플러스 감마에다 마이너스 삼이지. 그 다음에 q라는 건 곱이니까 이 알파 마이너스 일, 이 베타 마이너스 일, 이 감마 어떻게 되는 거야? 마이너스 일이잖아. 그래 그래. 그렇지? 자, 이거 전개하면 어떻게 돼? 이거 어떻게 전개해? 응?
알파.
x 마이너스 이 알파, x 마이너스 이 베타, x 마이너스 이 감마를 전개하는 x에다 일 대입하는 거지? 그럼 일 마이너스 어떻게 되는 거야? 이 알파, 이 베타, 이 감마에 곱하기 일. 그렇지? 그 다음에 두 개끼리 곱하니까 사 알파 베타, 사 베타 감마, 사 감마 알파 이렇게 되고, 그렇지? 마이너스 팔 알파 베타 감마 구하는 거지. 그렇죠? 자, 그런데 생각해봐. 이거 끝난 거야. 야, 얘네 세 근이 뭐야? 알파 베타 감마지. 그러니까 바로 근과 계수관계 하면은 알파 플러스 베타 플러스 감마가 얼마? 삼이 되는 거야. 세 근의 합이잖아. 세 근의 곱은 어떻게 되는 거야? 근의 합 곱이란 말이야. 얼마가 되는 거야? 삼 되겠지. 그런 거래. 알파 베타 감마는 얼마가 되는 거야? 이가 되는 거지. 바로 구할 수 있다는 거야. 그래서 이제 대입해 보는 거죠. 이거 얼마가 돼요? 삼이니까.
그 다음에 잘 봐. 얘는 어떻게 돼? 일 마이너스 어떻게 되는 거야? 얘가 알파 플러스 베타가 삼이니까 마이너스 육이잖아요. 그죠? 얘는 플러스 얼마가 돼요? 십이가 되고 얘는 이제 알파 플러스 이니까 마이너스 십육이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마이너스 오, 마이너스 사인데 이 마이너스 구잖아요. 얘가 마이너스 구예요. 그렇죠? 여기 일 넣은 게. 근데 우리는 부호가 여기 반대, 위랑 반대잖아요.
음,
그러니까 얘가 어떻게 되는 거야? 마이너스 구니까 구가 되죠. 그렇죠?
네.
자, 결론적으로 더하면 얼마? 십이가 돼서 사 번 된다는 사실 알 수 있겠네요. 그렇죠? 이렇게 하는 게 더 빠르겠네요.